강철부대 최영재 마스터가 응? 최강의 특수부대를 가리는 네모 강철부대. 자, 요 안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자, 최강의 특수부대를 가리는 최강의 특수부대를 가리는 강철부대.
네모 강철부대. 자, 요 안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네모가 크기 얼마 됩니까?
크기요?
글자 수가 궁금합니다.
돼요.
예?
요만큼.
그럼 대략 한 세네 글자 되는 느낌인데요?
뭐 물론 뭐 예, 그 정도.
아, 보지 마세요, 이진봉 대원님.
아이, 그거 아니지, 성훈아. 아유, 뭔데 뭔데? 그렇게 듣고도 모르냐?
이거 정확하게 써야 됩니다.
정확하게 써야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애청자들이 아니네.
좋아, 좋아, 좋아.
자, 하나, 둘, 셋 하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UDT 팀 서바이벌. 어, 해병대 팀 서바이벌. 팀 서바이벌. 팀 서바이벌. 팀 서바이벌. 아. 자, 여기는 최강의, 최강의, 아.
본방 안 봤네.
지금 특전사만 빼고는 다 팀 서바이벌. 자, 정답은 팀 서바이벌입니다. 팀 서바이벌입니다.
아니, 근데 저기 어떻게 자기가 맨날 해놓고.
아니, 우리가 배려를 해준 거죠. 우리 팀원들이.
이제부터 갑니다.
이제 갑니다. 이제 갑니다.
자, 특전사 빼고는 전부 십 점씩이에요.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예, 아주 분위기 좋습니다.
와, 저거 틀리셨어. <laughs> 본방 안 보셨어요?
이번 문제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어, 가까운지 확인하는 문제입니다. 강철부대 스물네 명의 대원들 중에 최연장자 대원과 최연소 대원은 띠동갑이 넘습니다. 과연 두 대원의 나이 차는 몇 살일까요? 자, 만 나이는 안 됩니다.
삼십구 누군데?
다른 계산하지 마시고요.
제가 알기로는 이거 맞거든요.
몇 살 차일까요?
나도 내가 알기로는 이거 맞아. 아, 마흔이네.
오!
팔이.
사!
팔삼인가?
삼! 이! 일! 정답 한번 들어주세요. 자, 여기는 어, 십육, 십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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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팔, 십육. 왜 십칠이에요?
연생으로만 따졌습니다.
팔십삼 년생.
예.
공공 년생.
공공 년생이 막내입니까?
예?
자, 여기는요, 여기는요.
저희 친누나 클릭비의 굉장한 광팬이에요.
그렇죠.
저랑 같은 연도인데 빠른 생일입니다.
아하.
정확히 알고 있어요.
그래서 서른아홉
서른아홉 살. 그리고 가장 어린 스물세 살에서 열여섯 살 차이.
열여섯 살 차이. 좋습니다. 자, 정답은 삼십구 빼기 이십삼.
맞잖아, 맞잖아.
열여섯 살입니다. 열여섯 살.
예서, 예서.
자, 유디티하고 특전사.
내가 하는 것마다 백 점 무패. 징징징징징징징징징징징.
자, 현재 단독 선두 유디티입니다.
유디티!
완전 UDT 됐는데?
아, 그럼요. 목소리만큼은 UDT.
이번 문제는 방송을 보셨어야만 알 수 있는 문제입니다. 에스디티의
아, 이거 알겠다. 딱 봐도 알겠네.
Full name은?
Full name?
당연히 그래. 그럼 뭔지
모르지.
SDT 뭐의 약자입니까?
Special Duty Team이다.
자, 그렇다면 방송에서 SDT 멤버들이 직접 만든 약자가 따로 있습니다.
아.
자, 그 약자를 쓰셔야 되는데요.
아.
아, 뭐지?
한글로 쓰시면 안 됩니다. 영어로, English로 SDT. 자, 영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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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로 써야 됩니다. 영어로.
슈퍼 동안? 아닌데. 아,
아, 야, 야, 그냥 민수가 적어라.
이, 일, 정답판
정답, 정답, 그만, 그만, 그만.
자, 정답판 들어주세요. 정답판. 자, Special Deathmatch Team. 예. Special Deathmatch Team. 어, 슈퍼 어, Deathmatch Team. 아. 정답은 정답은
데스매치 몇 번째야 지금?
두 번째, 두 번째. Special Deathmatch Team.
어, 괜찮네. Special Deathmatch Team.
Special Deathmatch Team입니다. 야, 지금 해병대 세트 빼고는 다 맞췄어요.
야, 우리 유디티가 압도적 일 위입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UDT 단독 일 위.